오늘 시간에는 잠시 심어서 영광의 형체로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잠시 동안 살아가는 이 시기에 잠시 심어서 썩지 아니할 영광의 형체로 변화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잠시 심어서 영광의 형체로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40절에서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자, 여기서 바울은 하늘에 속한 형체를 말씀을 하고 있고 또 땅에 속한 형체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게 되는데, 땅에 속한 영광은 썩어져서 없어지게 됩니다. 이 세상에 땅에 속한 영광은 썩어질 영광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형체, 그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은 영원히 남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늘에 속한 형체, 아름다운 영광스러운 형체로 백성들이 이제 변화가 되는데 같은 모양으로 변화가 되지는 않고 행한 대로 변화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42절에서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죽은 자의 부활, 우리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의 부활, 그 부활은 바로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 바로 하늘에 속한 형체로 다시 살게 되는 것. 그래서 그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나게 되는데 썩을 것으로 심은 대로 변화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모양으로 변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심은 대로, 행한 대로 변화가 된다는 사실. 그래서 썩을 것으로 심게 되는데 무엇을 위해서 심어야 되는가? 바로 그 영을 위해서 심어야 됩니다. 그 영을 위해서 심어야 되는데 그 영은 바로 살려주는 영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행하는 모든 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행하는 모든 일은 바로 그 영을 위해서 심는 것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썩어질 것을 위해서 바로 땅에 속한 형체를 위해서 심는 것은 썩어질 것으로 거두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8절에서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그 영을 위하여 심는 자는 그 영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자, 여기에서 자기 육체, 바로 땅에 속한 형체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에 속한 형체를 위해서 심는 자는 그 땅에 속한 형체로부터, 바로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게 되고, 그 영을 위해서 심는 자는 그 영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그 영은 살려주는 영을 가리키고 있고, 그 영은 바로 독생자를 위해서 심는 자는 독생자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자, 때가 이르매 거두게 되는데 바로 그 영을 위해서 심은 대로, 그 영을 위해서 심은 대로 때가 이르면 거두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영을 위해서 심는 자가 그 영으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되는데, 그 영을 위해서 심는 방법. 자, 그 영을 위해서 심는 방법은 바로 형제들에게 선을 행하는 것. 형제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파하고, 형제들을 위해서 말씀을 전파하고, 형제들을 위해서 베풀고, 이 모든 것은 그 영을 위해서 심는 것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10절에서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자, 기회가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는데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이들 중에서도 택하신 백성들이 있고, 그리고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그 영을 위해서 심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엇으로 심어야 되는가? 역시 그 영을 위해서 심는 방법은 썩을 것으로, 약한 것으로 심게 됩니다. 그 영을 위해서 심는 것은 썩을 것으로. 그래서 그 영을 위해서 심는 자가 그 영으로부터 바로 독생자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되는데, 그 영은 백성들의 몸의 속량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로마서 8장 23절에서 우리가 속으로 탄식하여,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고 할 때 우리 몸의 속량을 그 영이 담당을 하게 되고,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친히 백성들의 영혼을 그 피로 속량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영을 위해서 심는 자, 그 영을 위해서 심는 자는 그 영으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되는데, 마태복음 25장 40절에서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자, 그 영을 위해서 심는 것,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 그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 임금은 바로 그 영이요 독생자. 그래서 너희가 내 형제 중에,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 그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이들은 영생을 상속을 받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으로부터, 그 영을 위해서 심는 자는 그 영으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되는데, 자, 심는 재료, 자, 이 심는 재료는 이 세상에 썩어질 것으로 심게 됩니다. 이 세상에 속한 형체를 가지고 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37절에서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뿌리로되. 자, 여기에서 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자, 백성들이 뿌리는 것은, 백성들이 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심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영광의 형체를 가지고 심는 게 아니고, 장래의 형체는 바로 영광의 형체가 되겠는데 그 형체로 그 형체를 가지고 심는 것이 아니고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는 바로 썩어질 것이요, 약한 것이요, 이 썩어질 것으로 약한 것으로 뿌리게 되고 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뿌린 대로 영광이 다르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장래의 형체를 가지고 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그래서 과거에 여호와의 사자가 바로 독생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드온은 그 여호와의 사자에게 예물을 드리게 되었는데 바로 썩어질 것으로 예물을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사사기 6장 19절에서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자, 상수리 나무 아래 그는 기드온에게 나타났던 여호와의 사자요 독생자, 그 독생자에게 썩어질 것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이적을 행하여서 바위에서 불이 나와서 그 드린 것들을 사르게 되었고 그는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썩을 것으로 또 약한 것으로 욕된 것으로 육의 몸으로 심는 자는 심은 대로 거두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영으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되는데 하늘에 속한 형체로 변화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